안녕하세요. 사회초년생의 투자 기록입니다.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했던 3월 저의 투자 결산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SA 계좌 투자 기록입니다. 원래는 매달 100만원씩 적립식 투자만 진행할 계획이었으나 3월에는 빅테크 ETF가 크게 하락하면서 비중 조절을 위해 20만원을 추가로 매수하였습니다. 따라서 총 120만원을 투자하게 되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중을 조절한 한 달이었습니다. 3월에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한 불확실성으로 아주 큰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이 글을 쓰는 지금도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제 포트폴리오에는 채권 20%, 금 10%가 포함되어 있어 일정 부분 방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4월에는 채권 가격이 더 오르고 주식이 더 내린다면 채권을 일부 매도하고 주식을 분할 매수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해외 직투 투자 기록입니다. 먼저 솔라엣지 12주 적립식 투자 진행하였고 이번 달에는 성과급으로 솔라엣지 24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또 테슬라 2배 레버리지 ETF를 매수하였는데 낙폭이 커 매수하였으나 20% 상승 후 평단가로 돌아와서 투자 원칙에 따라 매도하였습니다. 토스증권 계좌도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솔라엣지는 워낙 저점 매수를 하였기에 크게 영향이 없었지만 아마존이 크게 하락하여 어느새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다만 우량한 종목이기에 언젠가는 오를 것이라 생각하고 홀딩할 생각입니다. 메리츠증권 계좌 현황입니다. 4월달에 SOXL 2배에 걸쳐 분할 매수하였습니다. 마이너스 30%가 될 때마다 조금씩 분할 매수 들어가고 향후 30, 50, 70% 수익이 나면 각각 분할 매도하여서 그 돈으로 솔라엣지 추가 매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금저축 투자 기록입니다. 10만원 적립식 매수 평소대로 진행하였습니다. 연금저축 계좌는 3월에 약 2.17% 손실이 난 상황입니다. 소액으로 적립식 투자를 하다 보니 오히려 증시가 많이 하락한 지금 싸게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꾸준하게 적립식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산 추이입니다. 작년에 수익을 모두 반납하고 마이너스로 진입한 지금 솔직히 더 큰 하락장이 올까봐 걱정도 되지만 이런 공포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계획대로 적립식 매수, 현금 비중 유지, 우량자산 분할 매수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장이 오히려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여러분들도 현명하게 대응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